식권 받으셨어요? 여기서 그러면 줄 서면 먹을 수 있어요?
키친이고. 예. 근데 여기 표를 한 일곱 시 반에서 여덟 시, 아홉 시까지 와야 돼.
네. 예? 아, 표가 있어요.
사람이 사백 명이나 되니까.
표가 있어야 돼요?
예.
그럼 그, 아, 그러면은 이제 도시락만 받으시면 되네요?
사백 개밖에 안 되니까. 예, 도시락.
그러면은 여기서 점심 드시고 도시락으로 저녁을 드시고.
그렇죠.
돈이 없어서 나오시는 건 아니고, 혹시 용돈 같은 거는 혹시 얼마나 받으세요?
한 달에 큰 애는 한 이백 주고, 작은 애는 백만 원 줘.
네.
그럼 오늘 도시락 주는 거예요?
네, 이따가 열한 시 반에 가시면 받을 수 있어요.
몇 시에?
열한 시 반.
열한 시 반에 여기서 또 밥 먹어야 돼요.
식사는 하셨어요? 식사.
예, 그냥 저냥.
<laughs> 그냥 그래서.
탑골공원 주변에는 두 곳의 무료 급식이 존재합니다. 식권을 나눠주는 단체, 그리고 원각사에서 제휴하는 무료 점심. 노인들은 이렇게 하루 두 끼를 이곳에서 해결합니다.
네.
지금 저쪽에 아까 보면은 사백 명 되잖아요.
네. 네, 네, 네.
그 사람 다 일로 온다고.
아, 그 도시락 가지고.
봐봐요. 봐봐요. 이제, 이제 저봐. 도시락 들고 오잖아.
아, 그리고 미역국밥, 어, 짜장밥입니다. 이게 오늘 한 끼입니다. 어르신 맛있으세요?
예.
아. <laughs> 자, 오늘 이렇게 맛있는 점심도 탑골공원에서 먹었고요.
오백 명의 노인들은 여전히 이곳으로 옵니다. 식사를 하기 위해, 친구를 만나기 위해, 살아있다는 느낌을 얻기 위해.
자, 이제 점심을 드신 분들이 이제 어떤 맥락에서
어쩌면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장기판이 아니라 공간이었는지도 모릅니다.
탑